어, 제발 난 얘만 되면 돼. 에? 에? 내가 드디어 일을 하는구나. 아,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안 됐던 거구나, 인식이. 여요! 진작에 이럴 것이지 말이야. 나 너네 부담 덜어주기 위해서 나도 열심히 일할게. 뭘 봐. 그리고 호박 사는 애가 한 명도 없냐. 야, 저 나무 뭐냐? 저 나무 뭔데 겁나 웅장하게 있냐? 풀공장 아주 잘 작동하고. 난 뭘 하면 되냐? 하트를 다섯 개? 아, 발사기 어떻게 만들지? 나한테 실이 있나? 몬스터를 잡아본 적이 있어야 실이 있던가 말던가 할 거 아니야? 공급기가 아니라 발사기를 만들어야 되는 건가? 공급기? 발사기? 공급기? 발사기? 발사기일 것 같은데? 아닌가? 공급기인가? 일단 난 redstone도 없어. 한 명을 납치하기도 어려운 게, 나 여기서 이러와도 되나? 어, 되네? 왜 됨?
구독 눌러줘잉.
꽤 많이 키웠네? 어, 엄마 깜짝이야. 오, 어쩌죠? 저희가 그거는 필요가 없어서요. 가만있어. 가만있어. 어디가? 어디가? 그건 아니지. 왜 여기서 이러세요? 저기요. 야, 너희 따라와. 따라와. 어? 따라오래도? 넌 여기서 사는 거요. 알겠지? 내가 너희의 새 주인이요. 어? What the fuck? 아씨, 이게 부서지네? 부서질 줄은 몰랐는데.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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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저희 계약법에 위반되는 사항이거든요, 이거는. 너밖에 없냐? 쟤네 왜 일 안 해? 너는 돌연변이요. 어머. 야, 미안하다. 다시. Stop, stop, stop! 어디가! 저걸 어떠, 어떡하지? 어, 저걸 어쩌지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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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이해했다. 이렇게 치면 된다고? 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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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해했다. 완벽하게 이해했다. 이렇게. 어, 이렇게. 오늘도 조금 다사다난하네. 일단 저 순풍산부인과가 작동을 어떻게 좀 하셔야겠는데요, 선생님들. 다 치웠나? 아직도 이걸 다 안 치웠으면 어떡해. 일 안 해? 자, 야. 바닥이 왜 이렇게 매끈매끈하냐? 뭐야? 바닥이 왜 이렇게 매끈해? 어, 마른다. 아닌가? 마른다.
어, 점점 마른다. 어, 신기해. 음, 또 다시 진짜 수박으로 바꿔야 되나? 하, 수박 씨앗이 없는 건 아니긴 하거든? 근데 내가 이, 이 호박을 내가 어떻게 키워냈는데. 몰라. 대의를 위해 서로 희생하자. 미안하다 얘들아. 너희한테 딱히 악감정은 없어. 이제 또 편집을 하면서 잠수를 타면 호박이고 수박이고 다 자라고 순풍 산부인과도 원활하게 작동하고. 응? 야. 가만 보면 꿀벌이 이거 에이아이가 좀 멍청해 얘가. 어쩔 수가 없다. 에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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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텀이 나 때리러 온다. 야! 야! 이러면 내가 다 생각이 있어. 너네가 그런 식이잖아? 난 그냥 여기서 자버려. 어쩔 수 있는데 니들이. 내가 여기서 자면 니들이 어쩔 수 있는데. 근데 이제 와서 봤는데? 어우. 야. 야. 너, 너희가 많아져서 난 행복해. 요! 가자. 너가 내 첫 번째 사서야. 내 첫 번째 사서는 당연히 수선을 들고 있겠지? 신수성 말고 수선. 여기 개 시끄러워. 전 말고 수선. 육중 말고 수선. 육중은 뭐야? 설마 이번에 그 철퇴인가? 그거 업데이트된 그게 인챈트인가? 육중은 처음 보는데? 그냥 빠르게 빠르게 그냥 빠르게 빠르게 수선 주자. 그냥 수선 주고 끝내자 너. 수선 글씨 모르나? 너 글씨부터 배워야 될 것 같은데? 격파쓰리는 뭐야? 이것도 그 철퇴 그건가? 뭐가 어디가 이제 max 레벨인지 다 모르겠는데? 일단 내 인챈트는 석궁 전에서 끊겼어. 섬손? 넌 좀 봐줄만하다 야. 섬손은 좀 봐줄만하다. 아, 너 이 주민? 이 주민은 좀 믿을만하다. 너 근본 주민이잖아. 그치? 난 너 믿어. 싫어? 난 너 믿어. 배우기 싫어? 배우기 싫어? 안 배울 거야? 안 배울 거야? 안 배울 거야? 진짜 마지막 기회야 이거. 안 배울 거야? 자, 안 배울 거야? 터가 안 좋나? 왜 애들이 안 배우지? 왜 터가 안 좋나 봐. 아, 심지어 겁나 시끄러워. 어. 안 배울 거야? 안 배울 거야? 이유를 모르겠는데? 왜 안 배우지? 어, 얘 배웠다. 뭐야? 왜 갑자기 무슨 변심이야 그거? 왜 똑같은 것만 배워? 넌 또 왜 안 배워? 얘 먼저 왔던 애가 어떻게 됐는지 너 봐, 봤어야 돼 너. 어? 본보기로 보여줬어야 돼. 가리고 가리고 그랬으면 안 됐어. 본보기로 삼았어야 돼. 응? 이거 오래 걸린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아니네. 운이 진짜 지지리도 없었다.
에?
일단 울, 울타리가 부족하긴 한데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뭐지? 잠. 잠이 필요해. 이 순간 내가 제일 필요한 건 잠이다. 사탕수수 공장. 사탕수수가 공장이 되나? 공장화가 돼? 호포를 졸라 깔아놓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템창 이거 가방 없어요? 이거 스타듀밸리처럼 가방 만골도 주고 살게. 템창 너무 부족해. 이거 자동 넣기 없어요? <laughs> 아니 자동 넣기 없어요? 아이씨. 그리고 일단은 얘네를 심어야 되는 걸 깜빡하고 있었다. 얘네부터 심어볼까? 얘는 크게 자랄 수 있도록 저기 여기에다가 네 개로 심어줄게. 야, 순풍 삼 부니까 너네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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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단. 중단 중단. 너네 몸속에 있는 당근들 있잖아. 너네 있는 거 알아. 그리고 어? 다 팔아버렸다. 몰라, 너네한테 당근 없으면 망한 거야. 진짜네? 나 당근이 하나도 없네? 얘들아, 너네 당근 없으면 나 진짜 나 절망스러울 것 같은데? 당근 하나만 심어주지 않을래? 내가 보험용으로 하나만 가지고 있을게. 나 당근 또 구하러 가기 싫어? 당근을 너네한테 다 갖다 팔아버렸네? 몇 개는 남겨놨어야 되는데? 미친 거 아니야 나? 나 어떻게 진짜? 나 오늘 여기서 잘게 얘들아. 나 절망스러워. 얘들아, 나 오늘 여기서 잘게. 너네 몸속에 당근 있는 거 나 진짜 알고 있어. 어? 근데 몸속에 당근 있잖아. 어? 얘들아, 너네 몸속에 당근 있잖아. 어? 뭐라고? 아, 당근. 얘들아, 일할 시간이야. 당근 빨리 심어. 나 진짜 농담, 나, 나 농담 안 좋아해. 빨리 당근 심어. 너네 당근 있잖아, 빨리. 아, 나, 아, 나 이런 농담 안 좋아해. 어? 내가 설마 여기 있는 모든 당근을 팔아먹었다고는 하지 말아줘. 진짜 제발. 내가 너네한테 당근도 갖다 팔았잖아, 안 그래? 아, 이거 퇴비통이 없어서 일을 안 하는 건가? 아, 진짜로? 퇴비통 내가 또 쓰다. 아, 나이스. 아, 그래. 나 당근, 당근 있을 거라 했잖아. 퇴비통이 없어서 일 안 하는 거 맞았네. 아, 항상 당근 세 개는 여기다 놔둬야겠어. 아, 당근 맞네. 아, 스물네 개나 했네. 아이, 에이, 미안하다 얘들아. 내가 좀, 좀 쫄아가지고 내가 좀, 아휴, 내가 간이 콩알만 해가지고, 어? 근들가 좀 떨어갔어.
구독 눌러줘잉.
어? 달아버렸다. 나무 걱정도 살짝은 덜었다. 아, 이거 나무까지 만들어서 팔면 되겠다. 그러면은 섬세한 손길 붙일 수 있고, 그럼 수박을 캐서 수박을 저 위에 있는 애들한테 바꿔먹고, 음, 음, 음. 아, 머릿속에 다 그려졌다? 이거야. 어, 끝났어. 야, 내 머릿속에 다 들어갔어, 지금 계획이. 왜 이렇게 커? 나무가 나 어디까지 올라가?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와, 와. 어, 솔직히 무섭다. 내 무섭다. 아, 나무 풍족, 풍족한 거 봐. 바닥 왜 이래? 응? 어, 뭐야?
어? 야, 나 바닥 이 바닥으로 바뀌었어. 우와. 야, 가문비나무 크게 키우면 바닥 색깔도 바뀌네. 대박이다. 야, 신기하다. biome도 바뀌나? 여긴 타이가? 아, 타이가도 아닌데 타이가 이거 흙이 있네? 야, 신기하다. 어씨, 몰랐어. 나 마크 십이 년, 나름 십이 년 차인데 몰랐어.